뜨뜨뜨. 이 사람 몰랐네. 죽었다. 잘가. 살았네? 죽었다. 살았네? 쏴, 쏴! 쏴, 쏴! 갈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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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, 두 대, 세 대! <laughs> 나이스! 와.
어,
이뻤다. 응.
눈호강하네.
이쁜 헤드였다. 저거 먹고 30초니까 먹고 있다.
아,
어이,
나이스. 27초.
과연?
헤븐에 있나?
오, 뭐야, 소리써.
뭐야?
1단 되는데 소리 되네?
아, 이거 치약 걸리네?
몰랐어요?
몰랐어. 뭐야, 해제 안 돼? 우와!
오!
우와.
존버다 망했다.
야, 고스트 없냐?
아, 저, 아, 저 사람이 갑자기
뭔데 이거? 버그인가 이거?
아유, 스파이크 설치될 때 먹고 있으면은
아, 저렇게 돼요?
네.
아, 깜짝 놀랐네.
으아!
오케이, 잡았다. 한 명 더 있다. 오, 얘 잡았다. 또 있니? 얘 잡았다. 뭐 질질이 비엔나 소시지 마냥 오네. <laughs>
으아!
리얼 크크.
아, 예. 학독 해야지. 슉! 튀어라! <laughs> 튀어라! 뻥.
전용점이 바뀌었네요.
이거 바꾸고 나니까 헤드. 야, 좋았다. 좋았다. 예, 솔직히 이거 <laughs> 당신 미끼가 개 좋았다. 야, 미끼 개꿀. 오케이. 오케이. 아, 이거 강아지 형 나이스. 당신 덕분에 이겼어.
너가 추해 보였어.
아니, 연막이 이렇게 빨리
진짜 너무 추하게 죽었어 너.
나이스.
아니, 근데 연막이 이렇게 빨리 끝나.
커버를 안 해보니까 그렇지.
야, 조용히 해봐, 조용히 해봐.
하고 처음이라니까.
발소리. 나이스.
연막 거의 다 했는데 하고만 안 했어.
둘. 나이스. 소라, 나이스.
아, 아, 피었다.
보여주나?
와, 멋있다, 소라.
보여주나?
와우.
어,
노란 누나 보여줘.
에이스? 야, 이거 좀 위험한데.
에,
에이스 못했다.
상대는 기자라고요.
아, 아하.
예, 존버왕이라고, 존버왕.
근데 잡았네. 존버왕 나왔네.